방송을 켰고, 제가 지금 정신이 제정신이 아니다 보니까 말이 조금 어눌하고 말을 더듬을 수도 있지만 솔직하게 얘기하겠습니다. 태웅이 형님이나 이제 봉순이 누나가 말했던 이승이가 이제 돈을 날렸다, 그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입니다. 제 돈도 다 날렸고 형이랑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상태고요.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고 형 돈을 한 4억 정도를 날렸습니다. 제 돈 포함하면 좀 더 되는데 제가 어떻게든 형한테 해결을 할 거고요. 그래서 어제 너무 급한 마음에 방송을 켜서 형한테 조금이라도 주자 하는 마음에 방송을 켰었는데 여러 시청자분들이 봤을 때는 되게 좋지 않은 시선으로 봤고 저 또한 그러고 싶지 않았는데 마음이 너무 급했어가지고 어제는 방송을 했었습니다. 많은 분들이 되게 실망을 했을 거고 형조차 그리고 아버지 또 엄마조차 실망을 했고 앞으로는 태일이 형이랑 얘기가 될 때까지는 방송을 하지 않기로 했습니다. 접견을 매일 가서 형이랑 이야기를 할 거고요. 죄송합니다. 그리고 저희 또한 입건이 돼가지고 지금 곧 조사를 받을 예정이고요. 아직 경찰서에서 전화가 안 온 상태고
금액적인 부분도 솔직하게 다 말해.
4억 7천.
원래 태일이가 승희한테 안 맡기려고 했었어요. 승희가 또 워낙 도박을 좋아하고 뭔가 느낌이 세서. 근데 이제 맡기고 나서 제가 면회를 갔을 때 뭔가 느낌이 세서 그냥 남구의 형이 가지고 있어라. 그래서 제가 이제 승희한테 받으려고 했는데 그냥 승희가 뭐 바깥에 있다, 뭐 저녁에 준다, 뭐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.